우리 멍뭉이 누피님이 마음스파 책을 읽고 내가 두려워하는 것에 대한 목록을 썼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버림받는 것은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아요. 마음 단단해지는 법이 있을까요? 아, 네, 좋은 질문을 주셔서 제가 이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왜 그렇게 남의 눈치를 보고 살까요? 첫 번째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은 거 있잖아요. 남들이 약간 만만하게 보는 사람들 있죠. 늘 yes라고만 말하는 사람들. 내가 손해볼 거 뻔히 알고 그것 때문에 내가 끙끙댈 거 뻔히 알면서도 no라고 말을 못하는 사람들은 한 명이라도 나를 미워하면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쵸? 근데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은 나한테 관심이 없어요. 열 명 중에 한 명이 나를 좋아하면 한 명이 나를 싫어하고 여덟 명은 나한테 관심이 없는 게 정상이에요. 그게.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누구 한 명만 나를 싫어해도 못 견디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버림받는 것이 두렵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no라고 말하면 저 사람들이 나를 미워할 거야. 나를 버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도 않아요. 제가 아는 동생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 친구는 어, 어렸을 때부터 남한테 절대 no라고 못하는, 사람들을 맨날 도와주고 돈 한 푼도 못 받고 이용당하는 <laughs> 친구가 있었어요. 그리고 본인도 돈이 너무 없는데 누가 돈 빌려달라 그러면 그걸 거절을 못하고 돈을 다 빌려주고, 딱 한 번 만난 남자가, 일 년 전에 만난 남자가 돈을 빌려달라는 거예요. 애가 안절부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 한 번 no라고 말해도 무슨 일이 생기는지 한번 봐볼래? 그랬더니 얘가 진짜 용기를 내서 한번 no라고 처음으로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전혀 아무렇지 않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고 끝났어요. 그러니까 사실 상대방 입장에서 여러 사람한테 막 던진 건데 얘는 혼자 그걸 붙잡고 끙끙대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거절한다고 해서 대부분은 그냥 그런가 보다 이해를 하지, 거절했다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친구로 이렇게 가질 필요도 없는 인간이에요. 이런 사람은 상대하면 안 돼요. 애초에. 그리고 또한 그 사람들이 나를 버리면 어떡하죠? 라고 물어봤는데, 나라는 존재는 버릴 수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내가 무슨 쓰레기야 버리게? 아니 누구 맘대로 나를 버려요. 나한테 실망하고 나에게 멀어질 수 있는데 so what? 나 그 사람 없어도 살 수 있어요. 다른 친구 사귀면 되고. 그쵸? 가족은 사실 버리지 않아요. 자식이 살인을 했어도 품어주는 게 가족이거든요. 예를 들면 딸이 부모가 반대하는 남자랑 결혼했다고 의절하는 경우, 그거는 자식을 자기 소유물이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 같이 있었어도 나는 괴로웠을 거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거리가 멀어져도 괜찮아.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나를 버리지 않으면 돼요. 내가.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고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돼주면 되는 거거든요. 내가 중심이 탁 잡혀있고 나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면 뭐 남이 나를 좀 싫어하더라도 나는 버틸 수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예전에 그렇게 그 눈치 봤던 사람들이 <laughs> 지금 나의 인생에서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지나고 나면 정말 하잘것없는 인연들한테 내가 눈치 보느라고 내가 내 인생을 못 사는 것처럼 손해보는 일이 없거든요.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과 나의 욕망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된다. 그게 중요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눈치를 본다는 거는 나 자신한테 확신이 없는 거죠. 이거 마음스파 책에도 나오는 얘긴데, 운전을 막 배웠는데 처음에는 너무 무섭잖아요. 빵빵 하는 소리가 어디서 들리면 그게 나한테 하는 것 같아요. 막 내가 또 뭘 잘못했지? 되게 사람이 위축되고 막 무섭고 막 그랬었는데, 운전 실력이 늘면은 갑자기 뭐 옆차가 빵빵해도 어 뭐야 지가 잘못해놓고 이렇게 이런 배짱이 생겨요. 사람이. 운전을 잘하려면 결국 운전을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거든요. 운전에 자신이 생기고 옆에서 이래라 저래라 말을 해도 무시할 수 있어요. 그쵸? 인생도 마찬가지. 인생 경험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내가 나를 알잖아요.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내 인생이 어떻게 풀려야 하는지도 제일 잘 알고, 그러니까 옆에서 뭐라 그래도 나는 신경 쓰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생 경험치를 높이다 보면 자신감이 많이 늘고, 그럼 상대적으로 타인이 하는 말에 대해서 덜 신경 쓸 수 있죠. 스스로에게 자꾸자꾸 얘기해 주세요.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내 의견이 가장 중요하고 내 인생에 책임져줄 사람은 나밖에 없다. 이거를 스스로에게 좀 많이 얘기해 주시고, 제가 저희 김수영의 마법의 주문 시리즈가 있어요. 그거랑 백팔 명상 좀 많이 들으시면 멘탈이 정리가 되실 것 같아요.